사천 세대가 들어옵니다. 사천 세대 대단지 제일풍경채 이십사 평 이억 구천만 원, 민간임대도 되고 확정분양도 됩니다. 아파트 가격 떨어지면 나가면 되고 아파트 가격 오르면 분양받아도 됩니다. 건설사 민간임대라 허그보증 백 퍼센트 들어가고요. 주택수 미포함이라 세금은 영 원. 최대 십 년 동안 장기 거주가 가능하고 확정 분양도 가능하고 나가도 되고, 여기는 청주 신분평 제일풍경채입니다. 사천 세대 중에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열두 개 동 천사백사십팔 세대 일 블럭, 입주는 이천이십팔 년 오월 입주 예정입니다. 오구타임 이십사 평 이억 구천만 원, 민간임대라서 십 년 살아도 오케이. 분양가 오르네, 확정 분양도 오케이. 아니야, 나는 나갈래, 나가는 퇴거도 오케이. 청주 신분평 제일풍경채 조금 더 자세한 상담이나 방문 예약, 대출 상담 원하시는 분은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